자, 집 하나만 털기 미션. 아파트, 아파트, 으흐, 으흐. 드라고도 해야 돼? 아, 잠깐만. 야, 할 게 왜 이렇게 많아? 아, 잠깐, 잠깐만! 헐. 왜? 그래, 꿇어라. 인생은 실전이야, 이 자식아. 인생은 원래 고독한 거야. 손 좀 풀어볼까? 음, 손 좀 풀어볼까? 이거 자기장 반반이다. 이거 아래 잡힐 수도 있고 위로 잡힐 수도 있어요. 반반의 확률이야. 근데 왠지 위로 잡힐 것 같아. 왜냐면은 아래 주고 위로 주는 경우가 좀 있어요, 요즘. 위에 줄 수도 있어. 아래네? 통장 아무도 없나 본데? 하지만 그 순간 보트가 왔고요. 다 건너오기 시작하네. 자, 여기 교전 일어났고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서 살짝 톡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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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스. 에스알이 맞추기 힘들어, 글라이더에서. 고도가 안 나오네. 안녕하세요. 홈스 컷. 우주 최초 수중 글라이더 킬. 하하하하하하하. 헤헤헤헤헤. 오로지 주키니 방송에서만 볼 수 있는 수중 글라이더, 수중 글라이더 킬. 아, 근데 좀 아쉬운 게 글라이더로 박으면은 계속 저렇게 킬이 안 뜨고요. 전에도 그랬거든? 추락사망 떠요. 추락사망 보여요? 전에도 내가 글라이더로 사람 많이 그 날개로 쳐봤거든? 다 낙하 뭐야 추락사 뜨더라고. 버그 제보하자고? 아니야, 저거는 나를 위한 버그라서 그냥 냅둬도 될 것 같아. <laughs> 그냥 냅두자. 아, 누가 먹었네 이거. 아, 조졌네. 야, 쟤도 진짜 얼탱이 없겠다. 아니, 다리 밑으로 지나가려고 했는데 누가 수영해, 수영해가지고 어? 이거 물에 있는 적도 글라이더로 치어 죽일 수 있을까라는 약간 갑자기 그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. 그래가지고 한번 부딪혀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죽었음. 뭐든지 시도해봐야 돼. 수영하고 올 거야.
아우! 맛이 있어요. 여기 내가 닦고 왔으니까 없을 거야, 맞지? 이쪽 안 봐도 될 거야. 아, 뒤에 안 봐. 자, 테토남씨 운영 갈게요. 뒤에 안 봅니다. 아, 안 싸워줘. 알아서 말, 말라 죽어. 알아서 말라 죽어라. 먹을 건 먹어야지. 인정? 여기 없을 것 같아. 테토남씨 운영 갈게요. 없어요, 여기. 테토남씨 운영 없어? 있으면 뒤져! 아, 저기 웅덩이에 있나봐. 나 오른쪽에 있다. 나왔다, 얘. 난 불돌이 좀 할게, 얘들아. 불놀이 좀 할게. 어떻게 되겠지? 들어갔다. 씨씨. 컷. 로비로 나가, 로비로, 로비로, 로비로 나가, 로비로 나가. 아호. 제가 여기서 왜 아래로 갔냐면은 쏘다가 고도가 좀 낮아졌어요. 비행기가 속도도 안 나가지고 올라가기 좀 애매했거든? 그래서 그냥 다리 밑으로 좀 가속도 줄려 있어. 다리 밑으로 여기서 다리 밑으로 가속도 주려고 한 순간 이 친구를 본 거야. 그래가지고 <laughs> 바로 아래 꽂아가지고 컷! <laughs> 비행기 딱 온 순간 뿜스!
오늘도 한 명 덥게 만드는 키니주.
<laughs> 이게 글라이더 날개로 치면 안 죽더라고요. 이거 낙사 판정 나요. 물속인데 낙사됐어, 이 사람. 여기서 바로 수중 글라이더 날개샷.
따흑. 자리가 너무 좋았다. 좋았고요. 네, 마지막 여기랑 여기 있었네. 일평집 안에 있었네요. 마지막은 이렇게 두 명, 여기 집하고 여기 일평집. 야, 험하타면 죽을 뻔했어. 야, 얘도 피구공이었구나. 피구공 대 피구공. 하하하. 그리고 마지막 친구. 여기서 다리 봤나봐. 다리를 봤나봐. 다리 봤네. 야, 이건 타이밍이었다. 이거는 다리 딱 쏘는 타이밍에 내가 나왔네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또 맛있게 치킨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옥상에서 나 총 먹을 건데? 자신 있음? 옥상에 총이 있어? 있는데? 아, 돌잡이 엠지, 아, 어, 엠십육이요. 여러분들, 제 엠십육은 연사처럼 나갑니다. 지리죠? 엠십육 못 쓰겠다고? 엠십육 좋은데? 진짜? 빈말이 아님. 야따, 에이케이 소리 보소. 소리 화끈하네. 아따, 형님들 화끈하시네요. 잘 구경했습니다. 구경값이요. 아, 구경값 잘 안 주는데 너무 화끈해가지고 줄 수밖에 없었어. 죽여! 죽여! 가라 유에이지! 가라 유에이지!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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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컷! 진짜 까불고 있어. 콱. 괜찮으세요? 괜찮으십니까? 형님, 저 여기 있는데. 형님, 저 여기 있는데, 형님. 형님, 제가 근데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이라서요. 이걸 어떻게 하면 올라갈 수 있을까? 위에 발소리 나는데? <laughs> 잠깐만요. 위에 발소리 들렸거든요. 아!
그만 와! Stop it! 힘들어 임마! 앞에도 있네? 참깨빵? 아 미친! 위치는 파악이 됐다 친구야. 또 빠졌어? 일로 올 것 같은데? 느낌 일로 온다. 싸울 준비. 사후르. 안 온다. 영리하게 위를 먹어? 이 자식 지니어스 하구만. 인정한다. 어? 라스트 여기잖아. 라스트 여기. 나한테 와야지. 자, 일 대일이야. 파마스. 나 어딘지 모르지. 왜냐? 나는 어딘지 모르기 때문이야. 뭔 말이야. 얼룩말이라 볼 수 있지. 파마스 대 똥십육. 구상으로 버틴다. 절대 위치를 내어줘서는 안 돼. 다음에 또 피네. 저쪽에다가 블루존 세 개 까야겠다. 죽어! 나 안 들어가. 나 안 들어가. 진짜 안 들어가. 죽어. 갈아 끼고 빨아. 저기 엎드려 있거든요.
제발. 자, 섬광. One, two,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.